어, 못 정하는데 왜? 니네 몇 층 가냐? 엘리베, 엘리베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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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엘리베이터.
이거 왜 찍니?
뭐?
삼성
서울이고 누가 말하는 서울이고 이 층이 충남이야.
근데 여기는 여기서 못 날 수도 있잖아.
아, 네, 아, 알겠습니다.
자, 자리 위치 잘못.
내 자리 위치 잘못. 존나
야, 여기 몇 층?
계속 한남절 하나 둘 셋 그게 낫지. 자, 우리 사 층에서 내리는 거야.
몇 층 가냐, 근데?
어? 어? 네가 그 사 층에서
이 층인데?
사 층 갈게요? 어, 사 층 갈게요.
종현 너 사 층 가? 사 층이 어디야?
어, 나도 사 층. 사 층, 어.
쫑쫑 어디가?
몰라.
뭐 가나 가망.
현실 직시하려고.
내려라. 삼 층 간대.
현실을 직시하려고. 아, 이게 현실이야.
일단 일단 삼 층 갔다가.
안녕하세요. 사 층에 발거리가 많으면 가고 없으면 오 층 나중에 가고.
이게 다 사 층 가냐?
뭔 소리야? 우리 사 층 안 가. 넌, 넌 사 층 못 간다고.
볼거리가 많으면
넌 사 층 못 가냐? 공사한다 이거.
서울대.
아, 서울대 안 돼. 못 간다니까. 우리 왜? 우리 학교 박현지밖에 못 간다고.
야,
하다 하다
아, 이거 볼거리가 있잖아, 새끼야. 아, 미친. 쟤들, 쟤들 쟤들 없으니까.
그럴지도. 입구에서 등급 물어보는 거 아니냐? 몇 등급이야?
야, 너는
못 가요.
나 승민이랑 같이 가게.
저 대신 칠 점 오 돼.
나도, 나도, 나도.
마이너스 육 하면 돼.
나도 가져가, 제발.